서울시립대 임성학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사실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기본적으로 약간 선거 결과는 예상되는 거라서 어떻게 보면 이 선거가 한국 민주주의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를 좀 생각하면서 이제 저는 이 연구를 시작했는데요. 그래서 일단 뭐 선거 무결성과 부정선거 담론의 정치화 21대 대선에서 드러난 불신의 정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배경, 뭐 연구 방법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핵심 결과, 정책적 함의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 발표 배경은 뭐 24년 12월에 결국 이번 그 조기 대선도 결국에는 계엄 탄핵이 이루어진 후에 나온 선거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계엄 당시에 위헌적 계엄령과 함께 부정선거 의혹이 일었고요. 그때 계엄 당시에는 중앙선관위까지 군인들이 가서 그 자료를 수집하는 장면까지 모든 국민이 봤을 정도로 부정선거 의혹이 중요 계엄 이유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보면서 뭐 유튜브나 커뮤니티 기반에서 음모론이 확산됐고, 뭐 사전투표 조작이니 서버 해킹이라든지 중국 개입설 등 이런 것들에 의해서 사실 저희가 약간은 예상했는데 사전투표는 특히 보수층을 중심으로 사전투표는 부정선거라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이런 것들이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해서 좀 저는 이번 이제 설문조사를 통해서 좀 밝혀보려고 했습니다. 뭐 이런 좀 배경에는 사실은 이런 선거가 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건 뭐 모든 분들이 다 인식하고 있어서 결국 이 선거 자체의 어떤 정당성이 상실되면 민주주의 붕괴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는 게 오래전부터 민주주의를 연구하신 분들의 가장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사실은 이 요즘에 이제 선거 부정에 관련돼서 이제 용어로 선거 무결성, Electoral Integrity라는 용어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게 사실 한국 같은 경우에서 이런 연구를 할지는 전 상상을 해보지 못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한번 학술 논문을 한국 정치학 관련된 논문 중에서 이 선거 무결성에 관련된 논문은 하나도 못 찾으실 거예요. 근데 뭐 우리가 워낙 그 선거 관리나 선거를 자유롭고 공정하게 잘 치러왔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전혀 없다가 새롭게 이런 문제가 정말 큰 문제가 생겨서 이거에 대한 이제 좀 연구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실증적인 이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트럼프 이제 부정선거 주장으로 인해서 사실상 투표 참여가 특히 이제 자기들 지지하는 보수층의 투표 참여가 감소했다는 게 실증적으로 증명이 됐습니다. 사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그 선거 전략, 선거운동 전략에 있어서 과거에는 지지층을 동원하는 전략에서 이제는 이제 반대자를 비동원하는 demobilization 전략이 이제 우세한 전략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보수층에서 스스로 부정선거 논리를 키우면서 스스로 demobilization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의미에서 이제 한번 이번 선거를 한번 이제 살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연구 질문은 유권자의 부정인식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무엇인지, 그다음에 부정선거 인식이 투표 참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다음에 부정선거 인식 및 선거 무결성 인식이 민주주의 평가에 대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분석 자료는 요번 이제 한국인 동아시아 인식조사 대선 관련된 조사고요. 부정선거 선거 인식 요인은 logistic 회귀 분석을 3단계 모델로 해서 봤는데, 첫 번째는 선거 무결성 인식, 여기서 이제 정당의 공청이 공정했는지, 선관위가 선거 관리를 공정하게 했는지, 법원이 선거 관련된 어떤 사안들에 대해서 공정하게 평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 항목으로 선거 무결성 인식을 조사했고요. 두 번째는 이제 통제 변수에서 인구 통계학적인 변수들을 놓고, 세 번째는 정치 성향, 이념이라든지 정당 지지, 정치적인 어떤 성향이 이런 부정인식에, 선거 부정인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아까 말씀드린 선거 무결성에 있어서는 선관위의 공정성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중요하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여기 자료를 보시면 선관위에 대한 인식이 한 단계, 그러니까 선관위가 매우 공정하지 않았다 해서 공정하지 않았다, 아니면 공정했다 한 단씩 올라가도 82.2%가 이 부정선거 인식에 대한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부정인식에 대한, 선거 부정인식에 대한 직접적인 원인이 선관위에 대한 일반 사람들의 어떤 인식이라는 게 이 연구에서 나타났고요. 법원의 경우는 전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게 나왔고, 제가 더 많이 이제 사실 살펴봐야 되는 거는 사실 이제 정당 공천에서는 반대되는 결과가 나와서 여기서 신체는 않지만 그건 좀 더 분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구 통계학적으로는 크게 유의미한 상황은 안 나타나고요. 그래서 인구 분석, 인구 통계적으로 어떤 것들이 이 부정인식에 영향을 미쳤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결론에 도달했고요. 마지막으로 정치 성향이에요. 그래서 보수 성향 국민의힘 지지자에게 부정선거 인식이 높다. 당연히 예상되는 내용인데요. 결국 정치적 양극화와 그 다음에 선거 무결성의 중요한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선거 제도가 위기를 가져왔고, 이런 것들이 이제 부정 선거 인식으로 해서 문제가 생겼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부정선거 인식과 투표 참여인데요. 사실 아까 신정석 교수님 말하시면 이 투표 참여에 대해서 저기 설문조사 갖고 연구하는 건 굉장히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신들이 자기 투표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일반적인 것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하지만 그냥 경향성만 이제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 부정인식이 있는 집단의 사전투표 참여율은 18.6%밖에 안 됩니다. 반면에 이제 부정인식이 없는 집단들의 사전투표율은 82.6%라서 뭐 이건 좀 과장된 이제 조사 결과인데, 기본적으로 부정인식이 있으신 분들은 사전투표 안 하고 본투표만 하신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게 결국에는 이런 분들이 사전투표를 기피하고 본투표를 선호하게 되고, 결국에 투표 기권까지 가면 어떻게 아까 말씀드린 트럼프의 부정 선거론에 의해서 투표 참여를 안 하는 그런 부정적인 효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점이 약간 보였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선거 무결성이 부정인식과 민주주의 평가에서 뭐 시간이 다 됐다고 지금 <laughs> 안내를 받아서 간단히 하면, 결국에는 그 선거 무결성과 부정인식이 무결성에 대해서 나쁘다고 평가하거나 선거 부정이 있다고 평가할수록 민주주의가 잘 작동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불신의 정치, 특히 선거 관련돼서 불신 정치가 유권자 형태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계속 크고, 결국 선거 무결성이라는 게 민주주의 신뢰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 제도 신뢰 회복 없이는 이제 투표율이나 민주주의 평가 모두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 결국에는 이제 그 선관위라든지 저희가 이 선거 무결성을 담보할 수 있는 제도적 개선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고 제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우리나라 부정선거 규탄할 때도 Stop the Steal 이런 표현이 나오던데, 그게 미국에서 의회 폭동 나기 전에 트럼프가 했던 연설에 나오는 그 표현이죠, 그게. 그러니까 요즘 한미 간에 여러 가지로 공조가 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